그 운세 분석에서 운세 분석 가운데에서도 어, 제일 먼저 우리는 어, 운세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우셨어요. 운세 분석을 이 운이라고 하는 녀석을 총괄해서 우리가 행운이라고 한다라고 했고, 이 행운의 모양새, 생김새는 어떻게 생겼다 그랬죠? 합충형해파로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행운은 합충형해파로 생겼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합충이라고 하는 녀석은 간지, 그러니까 천간과 지지에 공이 작용을 하고, 형해파라고 하는 녀석은 반드시 어디에만? 지지에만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합충 형해파라고 하는 녀석이 천간지지에 행운이라는 이름으로다가 싹 들어왔을 때, 아, 우리는 쉽게 말해서 체명이라고 하는 사주팔자가 흔들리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이 사주팔자 이 도식 하나만 놓고선 좋다 나쁘다를 평가하는 것은 아마 소경이 아마 맹인이 아마 코끼리를, 코끼리 뒷다리를 잡고 얘기하는 거와 똑같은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주팔자 명식 자체를 보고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주가 청하다 아니면 균형이 잡혔다, 어, 흐름이 좋다 이렇게는 얘기는 할 수는 있지만 그 자체로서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어. 왜? 좋은 사주도 없고 나쁜 사주도 없다. 왜? 합충형의 행운에 의해서 달라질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사주팔자 원국을 놓으면은 대운을 항상 갖다 붙여놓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당장 중요한 건 사주팔자를 놓고 그 밑에 대운을 붙이는 연습을 쭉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이렇게 해니 파니 하는 이런 단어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합은 무엇인지 알고 충, 형, 해, 파, 아, 이게 다 무엇인지 알 텐데, 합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 지지에 충도 그렇지만 형해파는 지지에 있습니다만, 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운세 분석에 있어서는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만 적천수를 진 유백운 선생을 밟고 일어서지 않으면 여러분이 절대 하나의 패러다임 shift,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명리라고 하는 새로운 theory 이론을 여러분이 창출할 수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라는 얘기는 이렇게 우리가 유백원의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 여기까지만. 합각, 다시 얘기해서 같이 충, 이 충하고 이 형의 파라고 하는 녀석을 놓고 보면 충은 중요한데 형의 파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 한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충이 중, 아, 형여, 천여, 동부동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라는 얘기는 어, 충은 중요하나 형 이하의 천, 천이라고 하는 것은 해파예요. 해파는 중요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후학자들이 특히 이제 임철조 측면에서는 맞다. 어, 충은 중요한데 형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 또 그 이후에 청대말의 설하고라고 하는 학자는 아니다. 충도 형도 해파도 다 중요하더라. 쓸만히 하더라. 막 이렇게 해서 논지가 붙는 경우가 없잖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쪽도 다 중요하더라. 저는 그렇게 본답니다. 특히 파에 이르게 되면은 특히 그 중요성이 굉장히 배가 되더라. 저는 그렇게 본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운세 분석에 들어온 합충형해파라고 하는 이 형태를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 혹시 복습해 볼까요? 해는 뭐였어요? 해, 인사에서, 그쵸? 아, 멋진 신하고 미자가 죽어서 슬프다 그랬어요. 그쵸? 파라고 하는 것은 팥죽 집안에 신사 오면 유자, 술미 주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쵸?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는 여러분이 아, 외우시고, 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 그쵸? 아, 인신사해, 그 다음에 자오묘유, 그 다음 진술 충묘, 생황고의, 각각의 형이 이렇게 삼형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병존의 형까지 쭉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충이라고 얘기해서 천충, 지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합도 천합이 있고 지합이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이 이미 자평명리 시간 아주 기초 시간에 완벽하게 다 배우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다 중요한 건 합충형해파가 과연 행운을 타고 들어왔을 때 어떻게 바뀔 것인가 하는 녀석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합충형해파 시간에 아마 보다 이제 아마 정확하게 여러분 공부를 하실 텐데 쉽지 않을 거예요. 결코 아마 합충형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이제 간지 합충과 행운에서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하는데, 하나의 단어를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어떤 사람이 신해라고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이 신해는 일단은 어, 일반 어떤 그 십성 대비서 보면은 상관으로다가 십이운성으로 보면은 당연히 목욕을 놓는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상관에 목욕을 놓고 그 다음에 이 신금은 신약일주기 때문에 상관을 놨으니 오지랖은 넓은데 목욕을 놨으니까 그 오지랖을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다 대단히, 그러니까 감성계가 대단히 발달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인정이 많고, 어, 그리고 또 이 식상이 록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감성계가 한번 폭발하면 대단한 성격일 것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일간이 신약하기 때문에 이 오지랖 자체가 대단히 우리가 소극적 오지랖이더라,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가령 이 신해일주에게 여러분 이제 각각이 다 일주가 있습니다만 육십갑자 갑자에는 모두에게 전부 다 이러한 형태들의 어떤 행운이 들어올 때 이를 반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 어느 쪽도 똑같더라. 그런데 이렇게 안 들어오고 하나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하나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렇죠. 아? 또 하나가 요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요렇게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대체적으로 요렇게 들어왔을 때 우리가 이것을 아, 천간복음, 지지복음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래서 천간이 됐던 지지가 됐던 같은 녀석이 물고 들어올 때 여러분 그 행운은 아름답게 가지 않는답니다. 그래요. 그래서 특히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복음이 들어올 때는 주로 어떤, 어떤 게 온다 그랬죠? 나하고 일간이 같을 때는 음, 일간이 같을 때는 사기수가 놓인더라. 아, 이걸 우리가 겁살, 그 다음에 천살, 겁재천, 겁재천, 겁살, 재살이 들어온다. 십이신살에서 의미로서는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어떤 사람이 이제 을미라고 한번 좀 보시자고요. 자, 어떤 사람이 을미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제일 먼저 합의 양태는 처음에 천간은 경하고 또 뭐가 있나요? 합이 지지해 보니까 어, 그렇죠? 네. 이것이 아하, 무엇인가를 암시하는 체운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천충 지충의 반음에 놓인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신금과 더불어서 지지가 축에 놓이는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세 번째 같은 동착이 된다라고 한다는 것은 을미가 똑같이 놓일 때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하는구나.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전부 다가 뭐예요? 무엇인가를 암시하는 체운이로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이 놓여진 체운에 경오의 합일에 합일이 대운일 수도 있고 연운일 수도, 이걸 연운이라고 한다면 일 또는 월, 여기에서 다시 또 동착이 될 수 있죠. 같은 것이. 이럴 때가 뭐예요? 진대패가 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동착의 운에 여러분 꿈자리가 뒤숭숭해요. 대체적으로 그렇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 언제 동착이 되고 언제 반음이 오고 언제 복음이 올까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금방 알 수 있어 여러분. 그래서 이런 날은 대체적으로 여러분 수성하는 것이 제일이더라. 수성은 뭐예요 여러분? 수성. 수성은 공부할 것, 기도할 것, 직장생활, 즉 자기가 사업을 하더라도 자기가 하는 일을 충실히 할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수성 이렇게 얘기하고, 창업은 뭐예요? 창업은 분리, 독립, 승진, 승급, 영전, 이전, 어? 하다못해 이혼, 창업, 누구랑 돈 빌려주고 받는 것, 이것이 전부 다, 아, 우리는 전부 다 창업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창업이 좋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수성이 좋을 수도 있는데, 조금 이따 보시면 이제 운성의 삼합 패턴에서 아, 여러분이 이제 배우시게 될 거예요. 언제 창업해야 되고 언제 수성해야 되는지를 별도로 배우시라고요. 자, 그러면은 요 정도만 하시면 아마 여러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보고, 이번에 두 번째는 아하, 지지, 지지, 지지와 지지와 합충, 합충, 합충 형해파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또 보시자고요. 자, 지지와 합충 형해파인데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가령 신해일주라고 우리가 했을 때 이 사람을 보니까 당연히 우리는 합을 보셨어요. 그렇죠? 음, 합을 보니까 이게 지금 지지예요. 여기는요. 위에 건 간지고요. 아래는 반대 지지입니다. 지지합한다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지지예요. 지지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보니까 이건 이렇게 돼 있네요. 지지합은 해수니까 인하고 해가, 아하, 이것이 보니까 합과 더불어서 무엇이에요? 파로 들어와 있네요. 이해가 되셨나요? 어. 자, 다시 파라고 얘기하는 것은 파, 파는 파, 죽, 집, 안에, 신사, 오면, 유자, 술, 미 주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파, 축, 진, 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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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사, 오면, 유, 자, 술, 미, 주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걸 우리가 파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자평명리 때 이미 배우셨어요. 그렇죠? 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인에는 합과 더불어서 파가 놓여 있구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신해, 그러니까 어, 인이 들어오면 합을 해서 좋네요. 그건 별개 문제예요. 왜? 우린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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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개의 관점을 무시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뭐가 있는지 전혀 몰라 지금요. 여기 묘가 있, 이 묘가 있는데, 아니면 여기에 신유, 신이 있는데 만약에 인이 들어온다 본다면 어, 인은 쉽게 말해서 꺾여, 꺾여 나간다는 얘기가 될 텐데, 이건 우리가 쇠자발 왕신만 논리에서 다시 배우기로 하고, 일단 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지지의, 지지에 있어서 아, 또 보니까 어, 한번 이렇게 한번 볼까요? 형을 한번 보자고요. 형을 보니까 해수가 들어온다. 해수가 들어오면 이때 들어온 것을 우리가 형이라고 하는데, 이때 형을 가지고 병존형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병존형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병존형. 어떤 분이 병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분, 병존형에 대해서. 병존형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의타심이야. 의타심이, 의타심. 무기력해져요. 대단히 의타심이라고, 의타심. 어, 요 키팩터를 잘 외우셔야 돼요. 지지의 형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지지에 무엇이 왔을 때 이 지지가 해로 들어오더라. 아, 그러네요. 자, 보니까 해라고 하는 걸 한번 볼까? 이번에는 해라고 하는 녀석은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해. 해인사에서, 해인사에서 멋진, 음, 미자하고 신해가 죽어서 어떻게 하고요? 슬퍼요 이랬어요. 해인사에서 묘진, 멋진 미자하고 신해하고 어, 죽어서 슬퍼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파하고 해를 아, 이렇게 여러분이 구별해서 한번 좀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는 무엇이고 해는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공부할 기회를 저기 아, 합충형해파에서 배우시기로 하고, 일단 지지의 해를 보니까 이렇게 신해라고 하는 이런 해를 놓게 되네요. 그렇죠? 아, 이렇게 해서 합, 형, 해를 갖다 놓고, 또 지지 역시도 보니까 무엇이 있든가의 지지도 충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 충 보니까 이때 보니까 아, 사해가 이렇게 놓이는구나. 우린 또 이렇게 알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여러분, 충이라고 하는 녀석은 기본적으로 비어 있으니까 채우려고 하는 녀석이고, 형이라고 하는 녀석은 기본적으로 채워져 있으니까 나가려고 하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충은 내가 사화를 갖다가 부족한 무엇인가를 채우려고 하는 기운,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해수가 사화를 보고 충이 들어오면은 사화를 활용해서 내가 나의 용도, 용처를 확정을 지으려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해일주에게 있어서 사화를 보게 되면은 그에는 반드시 출사의 기운이 들어오더라. 여러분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지와 합충형해파가 이러한 형태로다가 행운의 모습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요렇게 들어와. 이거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다 이렇게 들어와. 누구에게나 들어오는데, 문제는 이거 자체가 여러분, 자, 지지의 충이 놓여 있다. 지지의 충이 사화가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이 자체가 아까 그랬어요. 우리는 체운과 용운의 관점을 놓치시면 안 돼. 그렇죠? 사화가 들어오면 바로 사해충을 하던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사화가 들어온 행운에 체운의 시기에 다시 사화가 어떻게 동착이 되죠. 그러니까 그것이 연운에서 들어온다면 월운에서 들어올 수도 있고 일운에서 들어올 수도 있죠. 이렇게 동착이 됐을 때 사화에 무엇이 일어난다? 충의 작용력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운은 어디까지 뭐예요? 암시하는 거예요. 암시. 어. 근데 여러분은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해요? 사가 딱 보면 아이고 충하네. 너 큰일 났어. 나빠. 이렇게 얘기하잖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신해일주에게 있어서 신해일주에게 있어서 이천십삼 년 계사년은 일 년 내내 나빴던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계사년에 있어서 충으로 들어와 있어서 지금 뭔가를 충을 암시하는 체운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죠. 이미 열려 있어. 아, 이제 요게 요 녀석만 동착되면 이제 열리는 거야. 이게 언제 이게 보니까 그해 사월이 있잖아요. 사월에 열려버려요. 실제 동착이 되면은. 음, 이게 바로 우리가 뭐라 그래? 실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합충형해파가 그냥 단순하게 행운에서 들어오면은 그 자체가 체운인 거예요. 어, 무의식을 암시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암시 속에서 똑같은 행운이 동작했을 때 우리가 실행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음, 그러니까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같은 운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 년에 사월에 사일이 될 수도 있죠. 어, 이날은 아주 꿈자리가 아주 좀 뒤숭숭하답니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모든 걸 갖다가 여기다 풀어보셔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간지 합충과 마찬가지로 지지의 합충형해파도 이렇게 간지는 뭐 이렇게 천간 지지에 얘기하면 지지는 오직 지지에만 합충형해파가 이렇게 작용을 했을 때 동착의 운에 두 개 이상 동착이 됐을 때 진대패가 예상되더라. 여러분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좋아요. 이제 그럼 지지 합충형해파를 여러분이 보셨으니까 어떤 분이 자기 사주, 자기 일주를 한번 줘보세요. 어떤 분이에요?
김.
자, 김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분은 우리는 보니까 천간이, 천간의 얘기가 아니라 지지의 얘기예요. 그렇죠? 지지의 합을 가지고 보니까 맨 처음에 들어오는 게 뭐예요? 오화가 어떻게 돼 있나요? 들어오죠. 그렇죠? 아, 오화가 합으로 들어오더라. 그렇습니다. 오화가 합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지지의 충이 있어. 지지의 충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미아가 축이 있더라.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지지가 합충형으로 들어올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형, 형이라고 하는 것은 보니까 삼 지지, 지지의 우리는 보니까 삼형이 있네요. 그렇죠? 아, 뭐가 있나요? 보니까 지지 사고에 추, 술, 미가 이렇게 있죠? 축이나 술이 들어왔을 때가, 아, 그럼 이 사람은 이때가 바로 일지에 사고를 났다고 하는 것은 하나 더 붙여 공부한다면 계고와 입고의 양상이 들어와 있죠? 음, 아하, 계고와 입고, 아까 우리까지 보지 않았던, 아까 우리가 보니까 그냥 형은 계고 입고의 양상은 아니었어요. 사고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사고는, 아, 우리가 뒤에서 배울 계고 입고의, 아, 사고의 계가 들어와 있구나. 이건 이제 별개로 우리가 공부를 할 겁니다. 오늘 대단히 중요한 얘기 이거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축술미에 축술에 아, 지지형이 지금 놓여 있구나. 그러면은 또 지지의 파라고 하는 것은 뭐니까 뭐 지지의 해를 먼저 본다고 한다면 뭐로 들어와 있나요? 해라고 얘기하는 것은 보니까 이렇게 미가 자수를 볼 때 같이 들어와 있네요. 그렇죠? 그럼 요 미자는 자수를 볼 때 우리가 해가 들어오는데 이 자수가 들어올 때 신살에서 우리가 배웠죠? 이걸 뭐라 그랬어요? 자미를? 원, 진, 또 귀, 문이 해를 짜고 같이 들어오죠? 아, 이때는 또 한 번에 폐가 예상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파라고 하는 것은 보니까 뭘로 들어와 있나요? 이렇게 술미로 들어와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파가 들어오게 되면 아, 형을 같이 끌고 들어오는구나. 아, 우리 이렇게 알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모든 일주들은 무조건 합충형해파라고 하는 이 행운에서 드디어 실행이 이루어지더라. 실행이 이루어지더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대운이 오고 연운이 오고 그 다음에 월지가 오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행운이 동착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행운이 동착됐을 때 어디까지나 지금 이건 무슨 행운인지는 몰라요. 그렇죠? 모르지만 이거를 우리가 이 들어오는 행운이라고 한다면 오는 행운 자체가 뭐예요? 체운이야. 체운. 어떤 시기, 무언가를 암시하는 거라고. 그래서 오가 들어와서 반드시 축이 들어와서 술이 들어와서 무조건 계고가 일어나고 충이 일어나고 뭐가 일어나고 뭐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자체가 뭐예요? 무엇인가가 각각에 따라서 일어날 것을 이미 뭐라고 한다고? 암시하는 거야. 어, 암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 아, 충이니까 나빠 이게 아니라니까. 체운으로서 암시하고 있다. 체운으로서. 어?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체운에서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는데 요것이 동착이 될 때가 그 암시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 이제 충분히 여러분 이제 푸실 수 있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떤 분 또 한번 주실래요? 자기 거? 응, 한번 볼까요? 뭐가 있는지?
무술이요.
응?
무술.
무술요. 자, 한번 보시자고요. 음. 어떤 분이 무술이에요. <clears throat> 무술은 보니까 천간이 우리가 합을 가지고 이 천간 얘기를 자꾸 해서 한대요. 이제 지지합이에요. 지지합을 보니까 무토는 당연히 아 계수 아 무토 또 이거 막 이렇게 실수하죠. 그렇죠? <laughs> 지지합 해놓고선 또 <laughs> 지지합에 이렇게 보니까 술, 그렇죠? 뭐죠? 술이? 묘. 아 그래요. 묘 술로다가 아 이렇게 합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묘가 들어왔을 때고요. 그 다음에 지지의 충이 들어왔을 때가 보니까 요게 진이 들어왔을 때네. 그렇죠? 아, 이분도 이미 아, 사고의 계가 작용을 하는구나. 사고의 계가. 대단히 사고의 계는 이제 한참 시간을 들여서 설명을 드려야 될 문제인데, 대단히 하여튼 중요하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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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가 참 아주 심플한 게 참 멋있어요. 자, 이렇게 합충으로 들어와 있고 또 이 다음에 지지의 형으로 들어와 있다고 한다면은 이분도 보니까 축에다가 술에다가 미에다가 지지에 이렇게 삼형이 들어와 있구나. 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것도 사고의 계를 가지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지지의 해라고 하는 녀석은 보니까 보니까 이 해라고 얘기하는 것은 유가 그렇지요. 아, 슬퍼 유 했을 때, 아, 유를 갖다 갖다 놓는구나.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니까 이렇게 지지의 파가 있더라. 파가 있다는 것은 술미의 하, 이런 얘기로구나. 근데 여러분 이제 해와 파라고 하는 것은 충형과 틀리게 여기는 사고의 계가 없어요. 사고의 계가 없고 사고의 계는 충형에만, 충형에만 아, 존재하더라. 여러분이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지의 해파까지 여러분이 이렇게 이제 보셨어요. 그래서 일단 어떤 사주이건 간에 여러분이 무조건 행운은 합충형해파라는 이름하에 들어오더라. 이것만 여러분이 보다 분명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디까지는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돼요. 요 자체가 어떤 사람이 이 무술일주에 묘가 놓이게 되면 합운이 놓였다는 것 자체가 좋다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렇죠? 무엇인가가 지금 합의 이 체운으로서의 암시를 놓고 있어. 이 암시가 똑같이 다시 또 묘로다가 동착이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아, 이랬을 때. 아, 이랬을 때 문제가 우리가 벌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합충형해파에서 이제 배우시겠지만, 합은 합을, 합의 합은 합을 묶어요. 충의 충은 충을 풀어버려. 어, 충의 충은 충을 강해, 충을 강하게 만들어버려. 어, 그러니까 합이 합을 묶고, 충의 충을 강하게 만들고, 충의 합이 들어오면 하, 충을 묶고, 응? 합에 극이 들어오고 충이 들어오면 합을 풀고, 여러 가지 우리가 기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합충형해파를 단순하게 좋고 나쁨으로 여러분이 감명하면은 땡, 아무것도 안 이루어져. 그래서 일단 운세 분석상의 간지 합충, 그 다음에 지지의 합충형해파, 아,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오셨는데 혹시 이 중에서 질문할 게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